해물. 전복이 움직임 튀고 찍어놔야지. 그다음에 칼국수 먹는 거야?
그래야지.
해물 일단 건져 먹고, 홍어, 뭐 문어, 가리비, 새우, 전복, 어유 많이 들어가 있네.
이자 조금 내가 이자 남으면 바람이
하나 먹어요. 문어부터 하나 먹고. 아, 문어부터 하나 먹어야지. 문어는 초장에 찍어서.
남겨요 뭐.
지금 뭐야, 다 짜자자자 짝짝 좋아. 전복도 한번 잘라야 되겠네. 문어부터 빨리 건져 먹어야 돼. 어우, 큰.
야, 어제도 엄마가 아빠 우리 기다렸다고 먹으러 갈 거야 안 갈 거야 그랬는데 같이 먹으랬더니
나보고 사퇴를 하지 말라고.
홍보된 거다니까 씨 전화가 오는 거야.
전복도 통째로 한번 먹어볼게.
뭐 그런 거 새로 줄라 그랬는데 씨발 사진 이 버릇 내리길래 안 받아들이고. 그 지금 하면서 안 받아.
아,
오, 배터리가 많이 내가 배터리 충전시키는 거는 그 배터리 붙어갖고 나한테 전화.
맛있어. 아까 저 사람들이 이것도 가리비 하나, 가리비 빼서. 이건 금방 이게 살짝 데치고 하는 게 먹으니까 맛있네요. 달짝지근해 아주. 그 밑에는 야채 국물이 있어서 국물도 시원하고 개운하고 좋습니다. 아, 새우도 어우 뜨거워. 엄청 뜨겁네.
꼴이네.
자, 뜯어서 이건 좀 멀리 놔두고
근데 돈 써 있잖아.
이거 먹어야지.
그래. 근데 이게
아, 이건 손으로 찢어야 되겠다.
이거 이거
그거는 3인 이상 그렇지.
3인 이상? 왜 둘이어가지고 이거 못 먹어?
양이 많아.
써 있잖아. 언니 32,000원.
근데 양이 많던데?
양이?
양이 많아.
아, 뜨거워. 그냥 앞에 거부터 찍어서.
이
이제 다 먹고 육수 좀 남겨놓고 육수에다가 이제 칼국수에서 또 후루룩 후루룩 또 먹어볼게요. 이제 삶아서 나온 면이에요. 삶아서 나온 면 이렇게 야채 국물에다 해갖고 조금 더 끓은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이제 다 익어서 먹어볼게요. 어우, 면도 깔끔하게 다 삶아서 나와서, 아유, 다 떨겠네.
그러니까 이제는 오지 말아야지.
깔끔하고 좋아요. 예, 여기 또 여기는 강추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맛있습니다. 예, 식사 맛있게 하세요.